있습니다.
네. 자, 윤효빈. 자, 네트에 한번 또. 자, 백핸드. 네. 아, 이번에도 백핸드가.
빗맞았던 경향이 있습니다.
네. 자, 드디어 그렇습니다. 아, 힘 있는 대결.
그러니까 아주 강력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시온이 이 상승세를 이어가는데요.
조금 느렸던 것 같습니다.
아, 이번엔
포핸드 스핀 아주 좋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잘 밀었어요. 그 좁히면서 세 포인트 차이를 만들었습니다. 야, 이시온의 에너지.
볼을 구사를 하고 있습니다.
저런 장점이 이시온 선수가 어, 윤효빈 나갔어요.
플레이들을 지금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네. Let. 또 한 번 let. 서브에 공을 많이 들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점수 좀 많이 뒤져 있는 윤효빈. 여기서 쫓아가는 점수를 만들 수 있을지요. 이시온, 윤효빈. 어우, 백핸드.
오,
자, 넉점차 이시온. 윤효빈 백핸드 또 통했습니다. 연...
어, 차단할 수 있는 플레이를 조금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윤효빈 곧바로 회복을 하면서 두 점 차까지 만들었고요. 아, 이시온 나갔어요.
네, 좀 하다 보니까 범실이 나왔습니다. 네, 오, 또 아주 강력한 드라이브 아주 좋았습니다.
오, 윤효빈! 그렇습니다. 이시온 마무리.
떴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시온. 자, 윤효빈이 버티고 있어요. 윤효빈 동점. 윤효빈 서브. 네트 걸립니다. 윤효빈.
굉장히 많습니다. 이겼다고 생각했을 때 역전당하는 거가 참 많거든요.
윤효빈 찬스볼 나갔어요. 본인도.
깊숙하게 볼이 나가게 되었습니다.
아, 이번에는 윤효빈. 이시온. 아, 동점이에요. 자, 이시온. 자, 윤효빈이 승리를 거뒀거든요.
아,
삼 대 이라는 건 한 끗 차이라는 얘기입니다.
그치요. 맞습니다.
나갔어요. 미국이. 자, 그런 장면들도 오버랩 될 정도로 탁구가 참 많은 이야기거리들이 있습니다.
네. 분들이 많습니다.
예. 작전 시간은 삼성생명이었는데 걸렸어요.
아, 맞.
아, 첫 번째 게임이어서 이제 두 번째 게임이 시작됐습니다. 윤효빈 이번엔 강한.
그러다 보니까 스윙이 좀 많이 벌어졌습니다.
아, 이시온도 나갔어요.
네. 급하니까 조금 마음을 침착하게 생각하면서 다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강한 대결.
네. 탑 드라이브 했을 때는 거의 흔들리지 않고 자기 플레이를 아주
윤효빈.
짧으면서 많은 스피드를 내는 것이 윤효빈 선수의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번에도 약하게
하니까 힘을 하다 보니까 스윙이 많이 흔들어, 흔들어졌어요.
네, 벗어났습니다.
조금 포인트를 잡으려고 조금 지금 힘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네.
자, 네트 맞고 넘어오는 공.
퍼사이드로, 스트레이트로 짧게 잘 밀어줬던 것 같아요.
네, 이번에도 네, 클러치 타임 때 계속해서 연속 포인트를 내는 경우가 이 맞대결에서 많은데요.
네. 어, 맞습니다.
이번에 예, 윤효빈이 정말 아, 이번에도 받아냈어요. 아, 그러나
어, 밀어치고 있거든요. 아주 네네.
그걸 또 강약 조절을 하면서요. 네. 자, 이시온 나갔어요.
적인 볼을 강약 조절을 자기 마음대로 지금 조절을 지금 참 맞습니다.
네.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가지고 논다는, 라켓에서 볼을 가지고 논다는 표현을 저희가 쓰거든요.
네.
자기가 하고 싶은 플레이를 아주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지만 석점차까지 다시 추격하는 이시온!
드라이브.
이시온!
어, 아니, 스핀을 해줬는데요. 윤효빈 선수 맞받아서 아주 잘해줬습니다.
매치 포인트 윤효빈 한 점을
어떻게 보면은 그 강한 볼을 윤효빈 선수가 즐기고 있다는 느낌도 드네요.
아, 이시온
<laughs> 아.
나갔어요. 윤효빈이 이시온을 잡습니다. 이시온을 잡으면서 두 팀의
Wherever love goes, there is also misery. It's no mystery. And you and I, we got history, yeah. Wherever love flows, there is also tragedy. When we're in too deep, and you and I, we